박구용 교수가 소크라테스를 너무 아는 척하니까 제가 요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제가 어젠가 그젠가 이렇게 밥 먹다가 이제 이렇게 유튜브를 보고 있는데 요게 나와요. 아, 이제 또 너야? <laughs> 그래서 제가 봤어요. 철학 교수? 얘네들은 철학자, 철학 교수 내세우는 거 되게 좋아하죠. 왜? 지들이 없으니까 있어 보이려고. 자, 이제 뭐 황현필 가고 최진석 가고 강신주 가고 다 제가 보내드렸죠. 네. 이제 박구용이라고 하는 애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한번 봐야죠. 처음이니까. 제가 보다가 처음에는 어머, 쟤 폴스 애청자구나 이러다가 아, 저거를 <laughs> 저거 뚜가 패야 되겠는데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시작을 했는데요. 여기 다스뵈이다 이 김어준까지 나와요. 그러면 이놈은 누구 편이다? 네, 이놈 편이에요. 그 윤석열에 대해서 뭐 얘기를 하는데 되도 않은, 아우, 이런 개소리 잡소리를 어디 저기 무슨 그 만물상 <laughs> 주인을 데려왔나? 제가 한 말을 가지고 계속 이제 써먹는 거예요. 토파보기도 씁니다. 제가 썼던 토파보기를 얘도 써요. 뭐 토파보기라는 말이 원래 있었지만 아무도 안 썼는데 제가 쓰고 난 다음부터 갑자기 쓴다? 그건 뭔 얘기죠? 네, 폴라스타 채널 애청자다. 여기까지. 그러면 요 얘기를 잠깐 멈추고요. 제가 방송을 다 보기는 너무 기니까 요거는 없애고요. 자, 박구용 교수가 소크라테스를 아는 척을 하는데 제가 요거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어이가 없어가지고요. 저 빨갱이 쪽에 편드는 애들이 왜 폴라스타 애청자냐? 아, 더러워서 진짜. 돈 내고 봐, 니들은 특히 감사할 줄도 모르고 내가 한 말 갖고 네 것처럼 써먹는 거 하긴 뭐 어디나 있는 말이니까 내 말을 보고 했다고 하기는 참 난감하다만. 자, 여러분 우리 딱 보면 알죠. 자, 박구용을 검색을 했습니다. 나무위키에. 자, 이렇게 나옵니다. 아, 제일 잘 나온 사진을 올렸을 텐데, 네, 사람 얼굴 표현 그만하고. 68년생이구나. 68년생이면 잠깐만, 원숭이띠구나. 그래서 그렇게 흉내도 잘 내고 그러는구나. 전남대학교 교수. 전남대는 참 인물 없다. 이런 인간을, 이거밖에 없네. 이게 다야? 개요. 소속 정당 <laughs> 더불어민주당 교수가. <laughs> 그렇군요. 네. 아, 전남대학교 교무처장 경력, 그 다음에 5.18 기념재단 기획위원장. 아, 돈 주고 교수가 됐을 가능성 아주 높습니다. 전남대학교 들어가 봤습니다. 그랬더니 교수 박구용. 법철학, 정치철학, 예술철학, 사회철학이에요. 교수 전공의 연구 분야. 그러면은 박사가 4개의 학위를 가졌다는 얘기인가? 뭔 얘기죠? 주요 연구 업적에 소크라테스 관련이 없어요. 그쵸? 소크라테스 관련이 없는데, 네, 갑자기 이제 소크라테스를 들고 나오는 이유가 뭘까요? 이쯤 되면 재밌어지는데요. 여러분, 이 박구용이 갑자기 소크라테스를 들고 나오는 이유가 뭐 같으세요? 저 짐작됐어요. 웃기죠? 갑자기 왜 소크라테스를 들고 나왔을까요? 그럼 이놈이 소크라테스 책을 사서, 아, 진짜 싫다. <laughs> 진짜. 야, 너 보라고 쓴 거 아니야, 이 자식아.
<laughs> 야, 이 뭐 이런, 아니, 소크라테스도 연구 안 한 놈이 갑자기 소크라테스를 들고 나와요? 예, 소크라테스 재판의 재구성을 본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책도 어려웠는지 그 내용을 말하는데 버벅거려가지고 제가 빵빵 터지면서 웃으면서 봤다니까 무슨 개콘 보는 줄 알았어요. 네, 자기 과시하려고 하는 건데, 그러니까 얘네들은 공부를 과시하려고 하는 거예요. 저 정말 소름 끼치는 거예요. 제가 그랬죠, 아까. 보수 우파 쪽이나 저기 극우 종북이나 좌빨 쪽이나 전부 다 뭔가 배우는 목적이 다른 사람 이렇게 기죽이려고. 무섭지 않아요? 공부가 내가 알려고 하는, 알아내는 그 기쁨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 누군가를 기죽이고 내가 뽐내기 위해서 공부하는 거예요. 소름이죠, 소름. 이거를 링크를 걸면 무슨 뭐 해가지고 이게 꺼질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링크는 안 걸고요. 제가 요거를 보여드릴게요. 여기 매불쇼라고 하는 데서 요렇게 나왔어요, 지금. 그래서 제가 이걸 봤습니다. 전 이거 보고 조금 놀란 게 뭐냐면 거기 출연하는 여자애가요. 여기 그 진행하는 남자한테 못생겼다고 구박을 하는 거 보고 제가 빵 터졌다니까요. 그게 네가 할 얘기는 아닌데. 읽으면서 제가 어찌나 기가 막혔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철학 박구영 교수님, 박구용인데, 아, 박구영인가? 네, 어쨌든 박구용인데. 아, 이게 AI가 이렇게 문제가 있다니까. 아무튼. <laughs> 그래서 쭉 보고 뭐라고 하냐면 뭔 헛소리를 막 하는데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테스형 노래가 나오는데 그게 뭔 얘기인지 몰랐다고 이게 쓸데없는 얘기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소크라테스를 많이 하니까 이제 소크라테스를 얘기하겠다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보니까 자신을 알라가 무슨 뜻인지는 아느냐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자신을 알라가 뭔 뜻이다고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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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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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꾀꾀꾀 멍멍멍 꿀꿀꿀 삐약삐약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꿈에 대한 TV니 관상 보실 줄 아시는구나. 세모는요, 오래 못 가요. 뒷심이 없어요. 소크라테스 재판의 재구성도 대충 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시점에서 소크라테스 재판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죠? 제가 소크라테스 재판의 재구성이라고 하는 책을 썼다고 하니까 이제 막 저를 죽여야 되는 거예요. 저보다 더 뛰어난 사람을 이제 찾았는데 그게 박구용이야. 여러분, 자신을 알라라는 그게 이제 제 책에도 써놨는데요. 너 자신을 알라라는 거예요. 이게요, 델포이 신전을 올라가는 그 길목길목에 신청서를 쓰는 곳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뭐라 해야 되지? 경찰서로 얘기한 파출소? <laughs> 네, 그런 길, 아, 이렇게 얘기하면 참 죄송합니다. 신전인데 <laughs> 그렇게 하면 싫어하시겠다. 근데 어쨌든 그런 그 길목마다 신청을 받는 곳이 있는데, 네, 거기에 한 곳에 있는 그 현판에 너 자신을 알라라는 말이 써져 있는 거예요. 그것을 모토로 삼았다고 소크라테스가 얘기해요. 그리고 그 너 자신을 알라라는 게 어떤 뜻인지에 대해서는 소크라테스가 얘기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 얘기를 쭉 듣다 보면 어떤 걸 제가 알았냐면, <laughs> 저 사람은 소크라테스 재판에 관련된 책조차도 하나 제대로 못 본 거예요. 누군가한테 다 주워들은 얘기인 거예요. 근데 자기 것처럼 막 저렇게 아는 척으로 하는구나. 완전히 신기했다니까요, 제가. 그리고 이 사람이 잘난 척 있는 대로 했는데 중요한 거는요, 소크라테스를 안다 모른다? 모른다. 그러면서 떠들어요. 그러면서 공자 얘기 나오고 별 얘기 다 합니다. 이게요, 되게 웃긴 게 뭐냐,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 아는 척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 특징이 어려운 말 조합해서 그걸 떠드는 건데 지가 뭔 말하는지 몰라. 예를 들어 이게 빨갱이들이 이런 짓을 많이 하는데, 빨갱이들이 뭐 독점자본주의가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면 좋아. 독점자본주의가 뭐야? 대답할까요? 못할까요? 못해요. 뭐 지식의 탓이 뭐냐면 아는 게 많아지는 게 지식하고 정보하고 뭐 이런 거 구분도 못하는 사람이에요. 의심해보라. 그러니까 제가 한 말, 폴라스타 채널 애청자인 게 제가 한 말들을 뭔가 기억나는 거 몇 가지를 막 짜깁기 해가지고 주워 섬겨서 똑똑한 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야, 내가 그러라고 방송하니? 어? 너 같은 놈 똑똑한 척하라고 방송하는 거냐고. 똑똑한 척하면 되겠냐고. 똑똑해져야지. 여기서 제가 기가 막혀가지고 악법도 법이다 이런 말 소크라테스가 안 했어요 라고 했어요. 이거 제가 맨 처음에 트위터에서 해준 얘기예요. 조국이한테 그런 말 한 적 없다. 근데 여러분, 그런 말 했게요 안 했게요? 했습니다. 난 니들이 이걸 어떻게 써먹을지 많이 기다렸어. 약오르지? 내가 왜 이러는지 알아? 내가 쓴 글을 사람들이 되게 많이 이용해 먹고 베껴 먹고 이런 거 나 되게 많이 당했거든. 20대 때 출판사에서 내가 쓴 시나리오, 내가 쓴 극본 이것조차 내가 다 뺏겼던 사람이야. 그래서 누가 이 짓을 하는지 보려고 그랬다고. 너 내가 왜 공부했는지 아니? 박구용 너한테 얘기하는 거야. 내가 너보다 누나라서 하는 얘기야. 내가 심상정하고 만났는데 말이다. 응? 한 2007년인가 8년인가 그때쯤에 내가 기자질을 할 때 심상정 만나고 노회찬 만나고 니들 쪽 사람 되게 많이 만나서 기자로. 근데 니들 진짜 너무 멍청하더라고. 근데 내세우는 게 맨날 고려대, 서울대 이런 거야. 그래서 알았지. 아, 얘네들은 아는 건 없는데 내세울 게 그런 거밖에 없구나. 자기 석사야, 박사야. 아, 너네들은 내세울 게 없어서 석사, 박사 내세우는구나. 떠드는 소리는 알맹이 하나도 없는 소리. 소크라테스 악법도 법이다라는 말을 했어. 그걸 그렇게 해석할 수 있는 말을 했어. 악법도 법이다라고 말하진 않지만 또 그 말이 그 말인 거야. 그래서 했어. 근데 내가 조국이한테 이 말을 한 거 왜 그걸 그대로 갖다 쓰니? 내 트위터도 열심히 본 거야, 니들? 하긴 뭐 트위터 조회수가 막 5만이 넘었으니까 니들 당연히 봤겠지. 다 남이 한 말을 주워 섬기면서 지 말처럼 떠드는 이런 조현병자들한테 속으시면 안 돼요. 얘들아, 너네 대깨문 그리고 대깨명 니들 잘 들어. 이런 애들한테 속으면 안 되는 거야. 야, 얘네가 진짜 가짜 이렇게 떠드니까 얘네들이 진짜처럼 보이니? 진짜는 말이야 어떻게 하는 줄 알아? 내가 읽은 책을 소개를 하고 그 안에서 이러저러한 얘기를 얘기하는 게 진짜야. 근데 얘는 책 얘기 여기서 단 한 권 얘기하니 안 하니?
책을 읽을 수가 없어. 플라톤 책 되게 어렵거든. 플라톤 책 제대로 읽으려면 머리꼴 빠개져야 돼. 너네 수준으로는 읽을 수도 없어. 나도 어렵던데? 근데 박구용이 읽었을까? 못 읽었어. 못 읽었으니까 이런 헛소리를 떠들 수 있었지. 이게 진짜 아니야. 가짜 중에 가짜. 이거 완전히 사기꾼이야. 전남대 철학과 제가 이 수준 알아요. 예전에 제가 플라톤 책을 이미 쓰고 있었어요. 12년도에 쓰고 있었는데 그때 전남대 철학과 4학년을 만났습니다. 반가워서 물어봤죠. 너 어떤 철학자 제일 좋아해? 플라톤 좋아한대요. 그렇구나. 플라톤 책 뭐 읽었어? 향연 읽었대요. 아, 향연 읽었어? 그랬구나. 다른 책은? 그랬더니 빤히 쳐다봐요. 그래서 얘 왜 쳐다보지? <laughs> 당황하잖아요. 원서로 공부했대요. 그래서 저는 너무 반가워가지고 원서? 세상에 그리스어로? 생각을 해보세요. 어떤 게 원서예요? 제 머릿속에 플라톤 책 하면 그리스어로 된 게 원서예요. 근데 걔는 영어로 된 걸 읽었대요. 그래서 제가 아, 그랬어? 그러면 영어로 된 책을 어떤 식으로 읽었어? 혹시 강독했니? 그랬더니 그렇대요. 어떤 식으로 강독했어? 교수가 들어와서 영문 해석하고 그렇게 읽었대요. 근데 그게 감명 깊었다고? 뭐지? 그래, 그러면은 향연에 나오는 알키비아데스가 고대 그리스 아테네사에서 굉장히 여러 가지 말썽을 피웠는데 그건 아니, 향연 그에서 얘기하는 게 알키비아데스거든요. 그리고 알키비아데스가 소크라테스 대척점으로 나왔는데 그 이유는 얘기해? 뭐지? 하더니 네, 주섬주섬 자기 물건 챙겨서 다른 데로 사라지더라고요. 그게 전남대 철학과 4학년의 현실. 제가 그 얘기를 전남대 대학원 철학과에서 석사학위를 받은 사람을 어떻게 또 만났어요. 제가 광주에 있을 때 얘기입니다. 근데 그 친구를 만나서 제가 이러이러한 일이 있었다라고 얘기하니까 아, 누구 교수? 딱 얘기하더라고요. 향연만 울궈먹는 교수. 아, 너무 편하구나. 교수가 이렇게 편한 거였어? 야, 돈 있으면 야 5억 주고라도 그 교수 치고 할만하겠는데 이 생각을 했다니까요, 제가. 재밌지 않습니까, 여러분? 향연을 몇십 년 우려먹는 교수. 대학생 정도 되면 영어책을 읽어와서요, 영어로 구술도 하고 써서 리포트도 제출하고, 예, 그 정도는 해야지. 저는 그렇게 했었거든요. 제 시험지가 모범답안이 돼서 저희 그 과목 그 담당 교수님이 제 시험지를 들고 다니면서 최소한 대학생 되면 이 정도는 시험 답안을 써야 된다라고 들고 다니시는 분이 있어요. 저 학교에서 유명한 사람이에요. 그쪽으로는. 그 정도는 하고서만 떠들어야지. 어디 어디 나왔다라고 떠들지 말고 내가 뭘 알고 뭘 했고를 떠들어. 그게 진짜 실력자의 모습이지. 어떻게 이딴 소리를 합니까? 헌법재판소에서 악법도 법이다라고 하는 말을 이제 쓰지 말라고 이 판결이 났다는 거예요. 어쩌저쩌 이제 막 떠들어요. 했다니까. 크리톤 봐. 크리톤 읽어. 그 안에 있어. 얘네들은 이거 아는 척하는 거 좋아하니까 분명히 받을 놈이 있을 텐데 이게 박구용이야. <laughs> 그래서 웃었어요. 네가 받았구나.
참, 뭐 법실증주의 어쩌고저쩌고 떠는데 그 다음에 뭐 악처 얘기를 막 하는데, 네, 됐고요. 그거 넘어가고요. 자, 이렇게요. 원래 석궁 집안이에요 라고 해요. 자, 이게요, 여기서 이런 얘기 나오면 안 돼요. 소크라테스가 플라톤이 쓴 책의 주인공입니다. 실제 살았던 소크라테스와 플라톤에 있는 소크라테스가 동일 인물이라고 하는 주장이 있고 동일 인물이 전혀 아니다라는 주장이 두 가지 주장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뭔 얘기예요? 아무 얘기도 안 해요. 공부를 했으면 저 정도는 얘기하세요. 뭡니까 이게? 이게 무슨 교수예요? 전남대 수준, 철학과 수준 진짜 알만하다. 이런 애들이 교수인 거야. 나를 모셔가. 야, 나 공짜로 알려줄게. 공짜로 교수질 해줄게. <laughs> 이왕 배우는 거 제대로 공부한 사람한테 배워야지. 이게 뭐야. 책 한 권도 제대로 안 읽고 플라톤 얘기하면 되겠어? 창피함을 몰라, 창피함을. 그러니까 뭔가 쭉 써가지고 오는 거야. 여러분, 제가 여러분하고 얘기할 때 뭔가 이렇게 쭉 써가지고 막 읽고 이러는 거 보셨습니까? 교수면 최소한 한 가지는 알고 떠들자. 향연 몇십 년 가르치는 교수는 잘하는 거지. 향연은 읽었잖아. 그치? 여기 보면요. 집안의 가장은 정치를 하러 나간대요. 공론장에 나가야 된대요. 이거 아텐 사회를 아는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 거죠. 야, 민회는 오전에만 열렸어. 그리고 평의회가 1년 동안 매일 출근해, 아니, 먹고 잤지. 거기서 출근 다니지. 그랬어. 근데 그것도 제비뽑기로 평생 한 번이야. 왜 이런 공부도 안 하고, 소크라테스를 떠드냐, 박구용. 제가 박문호도 말씀드렸죠. 박문호도 사기꾼, 박구용도 사기꾼. 자, 김어준은 사기꾼 집합소입니까? 김어준이 데려오는 이런 애들은 왜 이렇게 뭐 뇌과학자, 세계적인 뇌과학자야. 세계적인 뇌과학자 어디 좀 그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그거 좀 대줘봐. 얘가 어떻게 해서 철학자예요? 철학 교수는 인정. 철학 교수 몇 직함을 가지고 있으니까. 집안의 가장은 정치하러 나간대요. 공론장에 나간대요. 그런 적 없어. 그걸 안 해서 페리클레스 시대에 돈을 주고라도 그 참석을 시켰던 거야. 아우, 이런 코랑 말코랑 이 그지 깽깽이 같은 놈들이 다 있나. 이거 똥 싼 바지 핫바지 딱 이영훈 같은 놈, 김태상 같은 놈들 이거. 이게 말이 됩니까? 그 다음에 페르시아 전쟁이 어쩌고 저쩌고, 펠로폰네소스 전쟁이 어쩌고 저쩌고, 델로스 동맹이 뭐? <laughs> 진짜 제가 여기서요 진짜 멈췄어요. 멈추고 화가 나서 더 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일반인이 나와가지고 아는 척 떠드는 건 재밌어서 무슨 개그 코드인가 이러고 들을 수도 있는데 이게 교수잖아요. 전남대 철학과 교수잖아요. 전남대 철학과 교수란 놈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헛소리를 막 떠들어요. 아, 있잖아요. 이 역사를 이렇게 거꾸로 얘기하면 안 됩니다. 박구용 잘 들어. 페르시아 전쟁 끝나고 아테네가 소아시아 지역을 정벌했어.
처음엔 저 뭐지, 개콘 코드인가? <laughs> 처음엔 그랬어요. 장난치나 이랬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니까. 어떻게 뭐 저렇게 말하지? 저거 아닌데? 처음엔 이랬다가 나중에 되니까 웃으면서 보다가 이게 장난이 아니, 교수가 저 따위면 안 되잖아요. 아휴, 정말. 제가 있잖아요. 이 소크라테스 재판 이걸 쓸 때 역사를 어디까지 다룰 것인가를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아예 최초부터 마케도니아에 의해서 통일되는 거기까지 다룰까? 그래서 헬레니즘까지 갈까? 이러다가 항상 역사책을 쓸 때는 시대를 제한을 해야 돼요. 안 그러면 너무 분량이 늘어나니까. 그래서 생각을 한 거예요. 내가 이것을 쓰려고 하는 목적이 뭐지? 아, 이게 철학책을 해설하기 위한 거지. 그러면은 알렉산더까지 갈 필요가 없지. 그래서 거기서 딱 멈췄거든요. 근데 얘가 맨 마지막에 뭐라고 하냐면 헬레니즘 얘기를 대충 하고 넘어가요. <laughs> 너무 웃겨서 눈물 나요? 그래서 스파르타가 자기들만의 동맹을 만들잖아. 아유, 스파르타가 동맹을 먼저 만들었고 델로스 동맹은 나중에 페르시아 전쟁 이후에 생긴 거야. 그리고 페르시아 전쟁은 온 그리스 세계가 다 막아낸 거야. 왜 내가 한 얘기를 대충 주워들어가지고 이렇게 막 네 멋대로 소설을 이게 무슨 교수야, 소설가지. 갑자기 니체가 나오고요. 갑자기 뭐가 나오는지 아세요? 쇼펜하우어가 나와요. 쇼펜하우어가 수사학의 결정체라고 그러는데 제가 깜짝 놀랐어요. 어머, 쟤 수사학도 공부 안 하고 저렇게 떠드는구나. 너무 놀랐어요. 이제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요 정말 공부해야 되는 이유예요. 여러분, 소크라테스 재판의 재구성 이제 오프라인 책으로 나오면 꼭 사서 보세요. 그거요 굉장히 지력이 증가합니다. 그리고는 딴소리를 막 계속해요. 소크라테스 나오면 그런 얘기하면 안 돼요. 플라톤이 소크라테스라는 이름을 빌어서 한 말들이 한두 권이 아니에요. 각각 다른 주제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야, 니들 민주주의 좋아하잖아. 근데 소크라테스는 민주주의자가 아니야. 반민주주의자야. 근데 왜 들고 나와? 그리고 플라톤도 반민주주의자였어. 왜 들고 나와? 여기서 크리티아스만 이렇게 나오나, 카르미데스는 얘기도 안 하대요. 아, 유치해가지고 제가 이거 보다가 진짜 화가 머리 끝까지 나서 여기까지 듣고 이제 말았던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여기 하나 더. 거기다 크세노폰 얘기가 나와요. 크세노폰 책 우리나라에 번역돼 있습니까? 제가 그거 찾다가 못 찾았거든요. 어떻게 그걸 보게 된 거예요? 그 얘기 좀 해주지. 자, 여기요. 나 얘 진짜 더러워서 못 보겠던데 이거 왜 보는 거예요? 얘를 왜 보십니까? 대깨문 니들 얘 왜 보니? 안 더럽니? 아, 이렇게 미적 수준이 이렇게 낮아. 아우, 머리 아파. 얼른 지워야지. <laughs> 여기서 박구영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떠든다고요. 근데 얘가 평생 철학 연구를 했대. 야, 네 나이가 몇 갠데 평생이란 소리를 써. 평생 철학을 연구했는데 왜 말이 그따위야. 그리고 얘가 지금 윤석열을 비판을 하는데 이거 이런 헛소리를 떠들었어요. 제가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다스뵈이다에 나와가지고 이런 말들을 떠드는 겁니다. 보세요. 일본 사람들이 우리한테 한 말이에요. 조선 사람들은 자유를 몰라. 가난하고 무지해서 조선 사람들도 했어요. 자기 감정을 일본에 이입한 사람들 제국주의의 가장 큰 무서운 무기는 뭐냐며. <sighs> 철학자가 하는 말로 들리세요? 식민지 시절에 일본 사람들이 자유를 얘기할 때 우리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식민 시절에 일본 사람들이 자유를 얘기했어요. 아, 이거 그만 얘기해야 되겠다. 할 필요가 없네, 할 필요가. 제 입만 더러워지고요. 시간만 죽이는 거네요. 여러분, 박구용 사기꾼. 네, 박구용은 결론. 네, 철학 팔아먹는 사기꾼입니다. 결론, 박구용 사기꾼. 왜 사기꾼이냐고요? 모르는 걸 아는 척하니까. 그리고 그걸로 돈까지 벌잖아요. 그리고 거기다가 뭐까지 합니까? 유명해지기까지 하잖아요. 죽여야죠, 이런 놈들은. 그쵸? 네, 결론, 박구용 사기꾼. 자, 사기꾼을 채용하는 전남대는 뭐죠? 어이, 그 대학은 최소한 진리를 탐구하는 곳이 아닙니까? 네? 왜 아는 척해요? 알아야죠. 교수가 되면 알아야죠. 알고 얘기를 해야죠. 그리고 잘난 척하는 게 아니라 내가 아는 지식을 최대한 풀어서 전달해야죠. 그게 지식인의 역할이죠. 어디서 이렇게 와가지고 곡학 아재 지르세요. 네? 아, 뭐 이것 때문에 시간 길게 할까 했는데 그럴 필요가 전혀 없어졌습니다. 할 필요가 없는 놈이네요, 제가. 자, 여러분, 개그맨보다 더 개그스럽고 정신병자보다 더 정신병자 같은 이런 또라이, 개또라이, 머리에 꽃 꽂고 돌아다니고 남잔데 치마 펄럭거리고 돌아다니는 이런 남자를 누가 갖다 쓴다고요? 김어준이. 야, 김어준, 어준아. 하, 간두자. 아이, 기대지들한테 사람의 말을 한다고 니들이 알아듣겠냐. 대한민국 최초 메타철학자, 철학을 철학하는 철학자, 철학개론의 저자, 그리고 역사적 철학이라고 하는 신학문의 세계를 열은 소크라테스 재판의 재구성의 저자, 동방명주였습니다.